자, 여러분 오늘 평안하셨는지요? 좀 화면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날씨가 좀 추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또 오늘 하루 우리가 평안 가운데 살았음을 고백드립니다. 오늘은 존 오웬의 참된 믿음의 특성과 능력, 참된 믿음의 특성과 능력, 페이지로는요 167페이지고요. 챕터는 5번째, 참된 믿음이 드러내는 특별한 증거, 참된 믿음이 드러내는 특별한 증거 첫 번째 시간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표지 앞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거룩하고 겸손한 생각을 참으로 회개하는 사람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거룩하고 겸손한 생각을 참으로 회개하는 사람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진정 우리 마음이 낮아지고 참된 복음적 회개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면 그 사람이 가장 거룩하고 겸손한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5장은 참된 믿음이 드러내는 특별한 증거, 회개에 대한 부분이 앞으로 나옵니다. 은혜를 받길 바라시고요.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167페이지 5장 참된 믿음이 드러내는 특별한 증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참된 믿음이 자기 자신을 입증하는 특별한 방식을 예를 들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여기서도 참된 믿음을 개체로 둬서 그 믿음이 자기 자신을 입증하는 특별한 방식이라고 말을 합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따금씩 참된 믿음은 특별한 방식으로 자기 자신을 입증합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한 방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방식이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을 회개의 상태로 이끌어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말씀드려야만 합니다. 오웬의 글은요, 굉장히 장황하고 깁니다. 칼빈의 글이 정맥과 동맥이라면 오웬의 글은 그 정맥과 동맥 사이에 퍼져 있는 수많은 그 미세 세포, 핏줄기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고 장황하고 길고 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현될 수 없는 그런 언어의 한계까지도 오웬은 최대한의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신적 속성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오늘 본문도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더 영적 안테나를 세우시고 말씀을 깨어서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제가 회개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그렇죠? 회개의 상태가 무엇인지 우리가 그저 알고 있는 어떤 그런 내용보다 굉장히 깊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웬이 그 회개의 상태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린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이 회개의 상태를 산출하면서 자기 자신을 입증하는 시기와 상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어떤 사람들이 이런 방식으로 믿음을 행사하는지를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세 번째, 회개의 상태에 있게 될 때 우리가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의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이 회개의 상태가 뭐냐면 성경에 나오는 말씀 중에 상한 심령, 겸비된 심령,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 낮아진 심령, 애통하는 심령, 가난한 심령, 이런 심령의 상태들이 계속 나옵니다. 이 상태가 회개의 상태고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 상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1. 제일 먼저 여기에서 제가 회개의 상태라고 일컫는 것이 무엇인지 정의를 내려야 하겠습니다. 제가 회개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은 단순히 복음적 회개에 속하는 은혜와 의무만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회개를 나눌 때에 개혁 신학 기반에서는 복음적 회개, 율법적 회개로 나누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적 회개를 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오해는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갑니다. 복음적 회개에 속하는 은혜와 의무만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 회개 상태가. 그럼 뭐가 있는가 했을 때, 왜냐하면 복음적 회개는 참된 믿음과 절대 불가분의 관계에 있고 참된 믿음만큼이나 구원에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제 아무리 탁월하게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일지라도 죄를 참되고 진실하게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결코 참된 신자일 수 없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제가 회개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한결같이 있는 것이 아닌 특별한 회개를 의미한다고 하는 거예요. 또한 이따금씩 믿음이 자신의 능력과 참됨을 입증하는 수단으로 활용하는 특별한 회개를 의미합니다. 또한 여기에서 제가 회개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은 모든 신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복음적 회개와 다른 종류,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는 어떤 은혜, 어떤 의무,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것도 아닙니다.
참된 회개는 결코 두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없습니다. 참으로 회개하는 사람들의 상태는 전혀 다른 두 가지 상태로 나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제가 회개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은 복음적 회개이긴 복음적 회개인데 그 기질이나 그 근원에 있어서 또 그 모든 열매와 그 결과에 있어서 탁월한 수준에 올라와 있는 복음적 회개를 의미합니다. 제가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말을 굉장히 어렵게 하는데 오웬이 말하고 있는 회개의 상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적 회개랑은 결이 다르다. 그러나 본질은 같다. 그러나 좀 더 특별하고 특수한 상황에 어떤 자들에게 수단으로 활용하는 회개다. 여기까지 말하는 거예요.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복음적 은혜가 발휘하는 능력과 여러 가지 복음적 은혜가 행사되는 것에는 사람마다 다양한 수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어떤 은혜의 열매에서 더 큰 탁월함을 드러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은혜에서 더 큰 탁월함을 드러냅니다. 가령 아브라함과 베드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베드로는 믿음이라는 은혜에 있어서 더 큰 탁월함을 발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죠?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었죠. 베드로는 그 교회를 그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에 있어서는 탁월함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다윗이나 요한은 어떻습니까? 물론 다윗과 요한도 믿음이 있었지만 다윗이나 요한은 사랑이라는 은혜에 있어서 더 큰 탁월함을 발휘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렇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그리고 요한은 예수님이 정말 사랑하는 제자, 사랑의 제자. 자, 이렇게 사람들의 기질에 따라 성향에 따라 조금 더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어떤 은혜들과 어떤 의무들은 어느 특정한 때에 이전보다 더 훌륭하고 더 고상하게 활용되고 이행되는데 이것은 여러 가지 원인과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 자신의 영혼을 유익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는 그 상황에 적합한 의무에 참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이 항상 똑같지 않아요. 어떤 상황 또 어떤 처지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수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 있을 때가 있죠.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다음과 같이 우리를 권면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우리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상태와 다양한 상황은 그에 적합한 몇몇 은혜의 방편들을 특별하게 활용하고 그에 적합한 몇몇 의무를 부지런히 이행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그렇죠? 기도, 찬미, 이게 다 은혜의 방편이에요. 이것이 제가 여기에서 회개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곧 회개에 속하는 여러 가지 은혜와 의무들을 특별한 방식으로 끊임없이 그리고 강력하게 활용하고 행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제가 여기에서 회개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회개의 상태에 꼭 있어야 할 것들은 본장의 후반부에 이르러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했습니다. 설명 두 번째에 넘어가겠습니다. 회개 상태에 관하여 두 번째로 말씀드려야 하는 것은 회개 상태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곧 믿음이 회개의 상태를 통하여 자기 자신을 입증하는 경우에 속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회개의 상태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사람들은 6가지 종류로 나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종류 1. 회개의 상태는 부패한 본성과 여러 가지 시험에 강력하고도 갑작스러운 공격을 받고 큰 죄를 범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참된 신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부패한 본성과 여러 가지 강력한 시험을 인해서 여러 가지 큰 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것에 관해서는 구약과 신약 모두에서 여러 가지 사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령 다음과 같은 죄들입니다. 도덕적 부정을 저지르는 죄, 술 취하는 죄, 탐식하는 죄, 도덕질하는 죄, 의도적으로 거짓말하는 죄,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다른 사람을 압제하는 죄, 박해의 시기에 신앙을 고백하지 못하는 죄 등등. 일반적으로 십계명에 해당하는 죄들이 많이 보이네요. 초대교회는 이 마지막 죄의 경우, 그 박해의 시기에 신앙을 고백하지 못하는 죄예요. 이 마지막 죄의 경우 회개의 상태에서 믿음이 자기 자신을 행사하지 않는 한 결단코 회복될 수 없는 죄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죄들은 크나큰 슬픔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의 경우가 그랬고, 근친상간의 죄를 범했던 고린도 교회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자신들이 범한 죄로 인해 얼마나 슬퍼했는지 과도한 슬픔에 빠질 위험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다음과 같이 기록했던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2장 7절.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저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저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자, 많은 참된 신자 중에 어떤 사람이 이와 같은 죄에 빠지게 된다면 그 사람에게 있는 참된 믿음은 철저한 겸비함과 회개를 통하여 그 사람의 회복을 위해 즉각적으로 역사하기 마련입니다. 베드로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에게는 죄에 대한 충분한 자각이 없어서 죄의 권세로부터 헤어나오지 못하고 더 오래 그 아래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그 사람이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자, 한번 페이지를 넘기기 전에 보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게 뭐냐면요. <clears throat> 회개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종류 중에 첫 번째 종류인데요. 큰 죄를 저지른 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큰 죄는 뭡니까? 도덕적 부정을 저지른 죄예요. 누가 봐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지탄받는 죄들이 있죠. 사회적으로. 이런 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또 두 번째는 술 취하는 죄. 술 취하는 게 왜 죄일까요? 술 취하는 게 죄죠. 술이 취하면 하나님 사랑이 아니라 이제 세상을 사랑하고 탐욕으로 또 파생되는, 술 취함으로 파생되는 죄에 완전히 노출돼 버리죠. 탐식하는 죄, 탐하는 죄, 그리고 도덕질하는 거, 의도적으로 거짓말하는 거, 사람들 관계에서 다른 사람 압제하는 거, 가스라이팅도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자신의 권위로 누르는 거, 이런 것도 되겠죠. 박해식의 신앙 고백하지 못하는 이런 죄들은 눈에 띄는 죄들이고 즉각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죄들이라서 이런 죄들이 일어날 때는 바로 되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즉시. 왜? 우리 양심과 또 믿음이 우리를 그렇게 치고 우리 마음에 불편함을 줘서 겸비된 심령으로 우리를 끌고 간다는 거죠. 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을 때 바로 닭이 울고 바로 깨달았던 것을 오웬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고 그렇게 됐을 때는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죄각성이 제대로 일어나지 않은 사람들이 죄에서 허우덕거리면서 술 취하고 도덕적, 탐식, 그런 거짓말, 이런 모든 죄를 하면서도 그 죄를 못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더 죄를 짓겠죠. 그러면 그 돌아간 만큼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거리가 멀어집니다. 그만큼 하나님에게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상태는 마귀의 어떤 권세 아래 있는 상태가 되겠죠. 당연히 그 삶이 힘들어지게 되는 거죠. 다윗의 경우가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라도 대부분 믿음은 하나님의 진노로 꺾여진 자신의 뼈가 다시 맞추어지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윗의 경우가 그랬다고 그랬는데 뒤에 설명이 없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를 들면 다윗의 경우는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이고 그리고도 즉각적으로 회개하지 않았죠. 계속해서. 네. 그러니까 그러다가 나단 선지자의 이제 말을 듣고 나서 회개를 했던 경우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자기 자신의 양심에 화평을 주는 회복만으로도 만족하지 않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믿음은 그들이 범한 죄의 본질, 그 죄를 범할 당시의 여러 가지 정황, 그 죄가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다는 사실, 그 죄 안에 내포되어 있는 하나님을 향한 부끄러운 무정함, 성령을 근심시킨 일, 그 죄로 인해 그리스도의 영광이 실추된 것 등등을 올바르고 합당하게 기억합니다. 그리하여 믿음은 영혼으로 하여금 겸손히 통회하는 심령으로 자신의 죄를 슬퍼하면서 행하며 평생 동안 회개를 전반적으로 실행하도록 만듭니다. 자, 요 부분에서 우리가 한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결국 공의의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간과하지 않고 우리의 죄값을 지게 합니다. 물론 구원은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값없이 주어지는 것이지만 우리가 지은 죄의 어떤 죄책은 또한 우리가 감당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의 속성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행위가 바로 구원의 유무를 결정한다고 거듭 말씀을 하고 있어요. 행위로 구원을 받고 행위가 생명책에 하나님 앞에 기록되고 이 모든 행위가 드러난다 그래요. 근데 이 행위는 믿음의 결과라는 것이 있죠. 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하는 것, 물론 내면적으로 탐심, 보이지 않는 죄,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 음욕을 품는 것이 간음하는 것, 이 죄는 어쩔 수 없는 죄지만 그런 죄들을 날마다 회개할 수 있어야 될 뿐더러 외부적으로 나타난 죄들이 있죠. 그런 죄들은 더욱더 우리가 각별하게 조심해야 되고 또 그런 죄들이 있을 때는 더 큰 회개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웬이 말했듯이 우리가 이 외부적으로 드러나는 죄들을 이렇게 발휘했을 때는요, 이것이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들까지 실추시켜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또 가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의 죄책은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죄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를 할 때는 그냥 구원파적으로 한번 회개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영혼이 겸손히 통회하는 심령으로 슬퍼하게 되고 평생 동안 회개를 삶 전반적으로 실행하도록 만드는데 이 만드는 주체가 믿음이라는 것이죠. 자, 믿음이 이런 식으로 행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근데 이런 게 없어요. 여러분, 회개를 하는데 그냥 회개만 하고 철저하게 또 너무 막 그렇게 강하게 회개가 안 일어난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믿음이 그렇게 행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큰 죄로부터 회복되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이 정말로 참된 신자인지를 확인하는 차원에서 그 회복을 의심해 보아야 마땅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밀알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오잖아요. 살인자가 난 하나님께 용서받았다고 그러고 그 죽은 아이의 엄마에게 떳떳하게 말을 합니다. 예, 이건 참된 회개가 아니죠. 하나님께 죄를 고한 사람들은요, 또 사람에게 지은 죄까지도 고백할 수 있고 그 죄에 대한 합당한 것을 그 사람에게 내줘야 되는 것이죠. 마치 삭개오가 자기 죄를 깨닫고 자기 재산을 그 부당하게 얻은 사람들에게 되돌려줬듯이 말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큰 죄로부터 고침을 받는 것처럼 행사하다가 다시 끔찍하고 무시무시한 타락에 빠져 이전 생활로 되돌아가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믿음의 이 같은 행함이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자, 보세요. 개가 토한 것을 먹는다는 성경의 말씀이 있고요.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계속해서 죄에 빠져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거룩한 자가 됐다고 하는데 또 죄에 빠지고요. 또 죄에 빠지고요. 또 죄에 빠집니다. 자, 뭐가 문제일까요? 뭐가 본질일까요? 왜 무너지는 것일까요? 보세요. 본질과 이유는 그가 죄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변명할 필요가 없어요. 그가 하나님보다 죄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자, 물론 우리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있어서 속사람으로는 원하되 겉사람이 그렇게 하지 못한다. 이건 우리의 면죄부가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요한서에 보면 그리고 요한서나 서신서에 보면 성령의 소욕은 육체의 소욕을 대적해서 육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한다라고 그랬고요. 그 성령의 소욕을 따르는 자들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소유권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분명히 행위로서 구원이 주어지는데 육체의 소욕으로 이 성령의 소욕을 대적하는 자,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 또 떨어지고 또 넘어지는 이유는, 그러면서도 아직도 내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위험을 우리는 위험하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있어야 돼요. 물론 그리스도의 사랑은 큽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개가 토한 것을 먹듯 무한 반복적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신앙은 오웬은 말하는 거예요. 믿음이 이 같은 행함이 그들에게 없었기 때문이에요. 믿음의 이 같은 행함. 즉 믿음이 발휘되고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실례로 우리가 이런 대외적이거나 아니면 외부적이거나 아니면 뭐 내면의 죄일 수도 있어요. 이런 죄를 범하게 되면요, 정말 비참해집니다. 네. 아까 우리가 나눴던 베드로, 또 누구였죠? 다윗처럼. 그러면 그 사람은요, 절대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아요. 이거 확실합니다. 잘 들으세요. 자기가 떨어졌던 그 지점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비참하고 괴로웠어요. 그 지점 때문에. 그러면 그 부분을 평생 가슴에 새겨서 그 죄를 멀리하게 돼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에 여자를 멀리합니다. 다윗이 나이가 들어서 아비삭이라는 아주 예쁜 여자, 젊은 여자를 왔지만 같이 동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에게 가장 약한 부분, 그리고 자기가 넘어졌던 그 부분을 반드시 상처가 돼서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치를 떤다 그러죠. 그게 오면 너무 싫은 거예요. 왜? 그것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웠거든요. 다시 말해 볼게요. 그 죄 때문에 정말 고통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그 죄를 사랑하고 아직 끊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회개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 자기의 신앙이 지금 어느 지점에 있는지를 꼭 기억하고 점검하십시오. 우리가 죄에 빠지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말씀드렸듯이 하나님보다 죄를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변명할 필요 없어요. 우리 성령께서 또 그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죄를 끊어내게 하시고 죄를 이기게 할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그 힘이, 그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교를 통해서 분명히 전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뭐 오늘은 시간이 없지만 제가 설교 시간을 통해서 그런 원리를 여러분들에게 늘 전하고 또 앞으로도 더 정확하고 명확하게 전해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문단 읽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부패한 본성과 온갖 시험에 강력한 공격을 받고 함락되어 실제로 큰 죄를 범하게 되었는데 겸손과 회개를 통해서 겉으로 보기에도 멀쩡하게 다시 회복되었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런데 만일 이 사람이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회개의 상태라는 멍에를 벗어서 내던져 버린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문제는 이전보다 더욱 심각해집니다. 회개의 상태를 벗어서 내던져 버린 이 사람은 얼마 있지 않아 다시 죄에 빠지게 될 것이 분명하고 어쩌면 이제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떨어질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말한 게 이 내용이에요. 죄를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이 사람이 진짜 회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계속 죄에 빠지게 된다면 어쩌면 이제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떨어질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자신의 죄를 슬퍼하며 행보를 천천히 하는 사람만이 안전한 길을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행보를 천천히 하는 사람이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돌다리를 두들기듯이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어진 시간 내 방편을 사용해서 조심조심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단순하게 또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것을 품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보를 천천히 하는 안전한 길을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말씀까지만 전했고요. 오늘 내용이 뭐였죠, 여러분? 그러니까 회개 상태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그 어떤 종류, 그러니까 이것이 회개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꼭 있어야 되는 거다. 오늘 첫 번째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회개 상태에서 꼭 있어야 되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 이런 죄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것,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회개가 있었는데도 계속해서 같은 죄에 반복해서 떨어진다면 그 믿음은 진정 회개에 이르지 못한 것이다 라는 것도 전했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 자신의 삶을 점검해 봅시다. 우리가 사실 얼마나 많은 부분 가운데 회개할 게 넘쳐나는 자들인지 몰라요.
회개할 게 많은 자들이 은혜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 제가 아까 처음에 읽어드렸던 말씀 있죠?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거룩하고 겸손한 생각을 참으로 회개하는 사람보다 더 많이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회개가 많을수록 우리는 거룩해집니다. 회개를 많이 할수록 우리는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참된 믿음은 우리를 그 회개 가운데 이끌어 가십니다. 회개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회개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이 밤에 성령을 의지해서 우리 마음을 점검합시다. 하나하나 천천히 천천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고 내 맘대로 급하게 행했던 모든 것들을 떠올려 보시고 오늘 하루만의 삶을 돌아봐도 저 하늘의 별을 차고 차고 넘칠 정도로 우리의 죄가 많아짐이 고백되어진다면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밤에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달라고, 또 우리가 죄에 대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죄를 끊어내고 거룩한 자로 성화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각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